지금 강호동 대 정찬성이 맞짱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. 격투기 룰이 UFC 룰이에요. MMA 대 씨름을 싸워서 씨름 룰이다. 그럼 MMA 선수가 어떻게 이겨요? MMA 룰이면 MMA 룰이 이기는 게 맞아요. 체중 차이가 아무리 나도. 십몇 년을 싸우고 있는데 레슬링하는 사람도 오고 어마어마하신 분들이 많이 와서 스파링도 해봤는데 배우지 않으면 카프 킥을 어떻게 막으세요? armbar 어떻게 막으실 거야? 잽 같은 거 한번 도망가면 어떻게 하실 거야? 스타트! 와! 빡! 끝. 여기서 안 맞았어. 빡! 잡으려고 와보세요. 잡. 빡! 빡! 크게 때려봐요. 이걸 무슨 수로 막을 거야? 너 뽑았어. 야, 여기서 머리 찍으면은 내가 이기는 거야.
반칙. 반칙.
끝났어. 내가 넘어졌어. pounding 때려봐요. Pounding 모르는 사람이 때리는 거는 제가 다 막을 수 있어요. 하다가 armbar 어떻게 막을 거야? 뭐 강호동 형님이 20대 시절로 돌아가셔서 MMA를 1년 이상 나랑 싸우면 전 자신 없어요. 못 이길 것 같아요.